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한 여성 유저분과 함께 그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노래를 듣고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지포사랑님.
안녕?
안녕? 예. 오늘 어떤 노래 부르시려고 이렇게 참여하셨죠?
어, 아까 그걸 말했잖아. 거기서 아까 썼잖아. 근데 왜 또 물어봐?
네, 오늘부터 1일 K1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자, 끊김없이 조금 연달아서 노래가 나갈 예정입니다. 네,
이거 노래 틀고 해도 돼?
노래 틀면 안 돼요.
왜?
제 유튜브에는 광고가 안 뜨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노래 BGM은 안 뜨게 돼 있어요.
아니, 그러면 이거, 내, 그냥 가서 이게 막 반주 없이 부르라고?
반주 없이 불러야 돼요. 그래야지 노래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나 노래 틀어줄게. 기다려봐. <laughs> 야, 자기소개, 자기소개.
자, 그럼 해보세요. 자, 자기소개 하지 마. 자기소개. 넌 벌써 집까지 다 가고 할아버지 집까지 다 간대. 더 이상 가지 마세요. <laughs> 그냥, 아니, 뭐.
왜? 아니, 저는 인천, 인천, 땡땡.
아니, 나 조용하세요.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빨리 노래 부르세요. 빨리 노래 부르세요.
잠시만, 이거 맞나?
오늘부터 1일 K1.
좀 닥쳐봐봐.
우린 친한 사이랍니다.
모르겠
친해서 문제지.
잠시만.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
자,
야, 이거 간주야. 기다려봐.
처음이 아마 들립니다.
들려?
들립니다.
기다려봐.
네.
오늘 뭐하니? 너 지금 바쁘니? 별일 없으면 오늘 나랑 만나줄래? 할 말이 있어. 뭐 별 얘기는 아닌데 넌 나를 좋아하나 봐. 이런 말 나도 참여. You're my lady, you're my baby. 정말 나 장난 아니야. 오늘부터 지금부터 내 거 해줄래? 못생긴 애들 중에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내가 널 어떡하면 넌 내 맘 알겠니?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아주 잘생기진 않았는데 내가 웃을 땐 좀 괜찮은 것 같아. 웬만한 남자보다 내가 더 잘할게.
나를 사랑해. 두 눈을 감고 하나 둘 셋 셋 두 눈을 뜨고 보이는 걸 얘기해봐. 잘 안 보이니? 왜 남자가 안 보이니? 우리 오늘부터 1일 이런 말 나도 처음이야. You're my lady, you're my baby. 정말 나 장난 아니야. 오늘부터 지금부터 내 거 해줄래? baby. 못생긴 애들 중에 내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내가 뭘 어떡하냐. 넌 나만 알겠니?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아주 잘생기지만 않는데 내가 웃을 땐 좀 괜찮은 것 같아. 웬만한 남자보다 내가 더 잘할게. My love. 나를 사랑해. 내게 와 고민하지 말고 다가와 망설이지 말고. 나 조금 부족한 건 알지만 이 세상에 누구보다 너를 사랑해. 더 못생긴 애들 중에 착한 남자 찾을 수가 없대. 내가 그 누구보다 착한 걸 알잖니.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사람들이 다들 그러는데 너랑 나랑 둘이 제일 잘 어울린대. 그 어떤 남자보다 내가 더 잘할게. My love. 너를 사랑해. 엄마 다 했어요.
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는 여성 유저분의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